9월 26일 금요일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부와 영광 그리고 그의 생애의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며 많은 부와 명예를 얻었습니다. 금과 은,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새까지 온갖 보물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습니다. 예루살렘은 온 세상의 중심처럼 보였고 그곳으로 각국의 왕과 귀족들이 찾아와 선물을 바쳤습니다. 스바 여왕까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의 말과 지혜, 궁전의 질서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를 보고 크게 감탄하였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의 지혜와 부귀는 당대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기록 끝에는 아주 짧은 결론이 남습니다. 솔로몬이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니라. 성경은 솔로몬의 부와 영광을 길게 묘사하지만 그의 마지막은 단 한 구절로 정리됩니다. 이는 인간의 영광과 부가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보여주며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주권자이심을 증거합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13절에서 28절에 세상의 부와 영광은 잠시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거둔 금의 무게가 해마다 666달란트였습니다. 그가 만든 방패는 금으로 입혀졌고 왕좌는 상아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또한 금으로 만든 잔들이 그의 잔치에 쓰였습니다. 성경은 예루살렘에 은이 돌같이 흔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부와 영광은 잠시뿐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시대에 들어서자 은은 다시 귀해졌고 솔로몬의 시대의 상징이었던 방패들은 적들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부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크게 쌓은 재물도 세월 앞에서 무너지고 권세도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라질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합니다. 둘째로 29절에 하나님의 지혜는 부보다 귀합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는 이유는 그의 지혜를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의 지혜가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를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였습니다. 그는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며 지혜를 구하였고 하나님은 그 간구를 기쁘게 받으셔서 그에게 풍성한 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증거합니다. 이 말씀처럼 참된 지혜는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지혜 없는 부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결국 타락으로 이끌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사람을 살리고 세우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인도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재물보다 지혜를 사모하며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30절에서 31절을 보면 인간의 생애는 반드시 끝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40년간 다스렸습니다. 그의 통치는 처음에는 화려하게 시작되었지만 성경은 그의 마지막을 아주 짧게 기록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본문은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단 한 구절로 정리된 이 기록은 인간의 영광이 결국 끝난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위대해 보이는 권세와 업적도 결국 세대가 바뀌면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간 끝이 있고 누구도 그 순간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 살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위해 산 삶만이 영원한 가치를 남깁니다. 그분을 위해 드리는 사랑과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빛나게 될 것입니다. 역대하 9장의 기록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줍니다. 첫째, 세상의 부와 영광은 잠시뿐입니다. 아무리 크게 모은 재물도 시간이 지나면 흩어지고 사라집니다. 그것을 붙들려는 삶은 결국 허무로 끝납니다. 둘째, 하나님의 지혜는 그 어떤 보화보다 귀합니다. 세상은 지혜 없는 부를 추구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삶을 살리고 가정을 세우고 공동체를 바르게 세운다라고 증거합니다. 셋째, 인간의 생애는 반드시 끝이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긴 세월보다 중요한 것은 누구를 위해 살았는가이며 예수님을 위해 산 삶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그러므로 헛된 영광을 쫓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솔로몬의 부와 영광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주님의 지혜와 은혜만이 영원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헛된 것을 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